죄송해요. 못 봤어요. 다 하셨어요, 할 건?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이제 녹화가 되고 있나? 다음에 또 봬요. 네.
안녕하세요, 고군입니다. 제가 지금 따릉이를 타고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화면을 볼 수 없는 점 이해를 좀 해주시고, 오늘은 그 직장인으로서 그리고 애기 아빠, 그러니까 결혼한 유부남으로서 유튜버를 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떻게 하고 있느냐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사실 쉽지 않거든요. 네, 이렇게 모두가 우울한 출근을 하면 어, 지하철 안에서는 컷 편집을 아이패드로 합니다. 그래야 그나마 시간을 좀 벌거든요. 그러니까 컷 편집이 사실 저는 뭐 특별한 편집 이펙트를 넣지 않기 때문에 컷 편집, 컷 편집이 제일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 컷 편집을 이동간에 해놓고 집에 가서 다시 손을 또 봅니다.
카드나 지문을 대시면 출근이 확인됩니다.
Mm-mm. Yeah, okay, okay. So you, you wanna ask about the status of the, for the event, right? Okay. So now we contacted the three brand and one art.
그리고 다들 궁금해 하시는 거지만 일단 회사에서 허락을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회사가 나오고 어, 배경이 나오고 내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다행히 저희는 오케이를 해주셨었고, 그 다음에 사실 솔직히 대표님 욕을 아직 하진 않았잖아요. 아직. 어, 그리고 대표님이 안 보시는 것 같아. 어쨌든 그래서 저는 자유롭게 좀 찍는 편이라서 그런 부분도 그나마 나은 것 같습니다.
과장님 더 들어와야 돼.
안 내면
가위바위보. 오케이.
뭐야, 둘이야?
제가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그름 뺏겼어.
사장님 원래 식사 안 하시는데 오늘 오셨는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는 고추장.
아, 안녕하세요. 네, 가정주부님이 오셨습니다. 자주 오세요. 네. 어, 좀 알려주고 오세요. 아니, 왜냐면 그 메뉴 없는 것도 한 번씩 만들어 주시거든요. 어, 그래서 근데 이게 또 포기를 못하는 게, 뭐 오프닝에 보셨던 것처럼 가정주부님 혹은 또 저랑 이제 한 번씩 만나주시는 그분이 방구석님 막 이런 분들이랑 어떻게 만나겠어요. 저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든 건 힘든 거라서, 아, 그리고 또 이제 결혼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내가 좋아하는 것만 또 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 가정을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와이프와 아이와 시간을 보내야 된다. 그 시간들을 보내기 위해서 저는 결국에 이제 퇴근해서 일곱 시부터 한 열 시, 그러니까 아기가 잘 때까지, 그리고 와이프가 잠들 때까지는 어, 가족에 충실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또 퇴근을 합니다. 아, 하루 빨라. 이렇게 이월도 끝나고. 아, 빨라. 나이만 먹고 빨라. 어? 짜잔. 유나가 저기로 가봐. 그러면 얘가 유나 따라가지. 오!
또 샀대. 또 샀대. 유경.
우와. 우와. 거기다가 회사들을 다니면서 제일 힘든 거는 제가 그때 엠오십도 쓰지 않았어요. 근데 카메라를 정말로 마이크까지 장착해서 들고 다니면서 훅훅 뽑아가지고 찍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즈모 포켓이 저에겐 정말 고마운 카메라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뭐 만족을 못하는 부분도 있고 한데 이렇게 짧게 짧게 주머니에서 꺼낼 수 있다라는 거가 너무너무 큰 장점이에요. 특히 이 직장인 유튜버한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들 아시다시피 이게 딴 거보다 우리 모두 똑같은 직장인의 문제는 항상 매일 특별한 소재를 만들어낼 수가 없다 보니까 내 스스로 소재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서 뭔가를 만들어내고 그걸 또 짜서 컷을 계속 만들고 편집하면서 또 부족했던 컷은 넣고 그렇게 해야 한 편의 영상이 만들어져요. 그것도 삼 분에서 오 분, 길면 십 분. 그만큼 어려운 작업이고 다른 취미 생활을 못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는 계속해서 유튜브를 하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추천이지만 <clears throat> 쉽지 않다라는 게 사실 결론입니다. 그래도 언제든지 네, 하시려고 생각하신다면 저는 응원을 하겠습니다. 그럼 뭐 오셔서 또 물어보실 거 물어보시면 저도 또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막 해외 출장도 있고 해서 좀 다양하게 풍성하게 뭔가 넣을 게 있었는데 요즘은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그래도 어 지금의 이 구독자분들이 제, 저, 제가 지금 살아가는 이 하루하루를 봐주시는 걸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그걸 재밌어 해주셔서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저도 메모장에 메모를 해 다니면서 조금 더 특별한 내용을 담아 보려고 하거든요. 하, 근데 쉽지 않네요. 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있다라는 걸 알아주시고, 직장인분들, 그러니까 유튜브가 전업이 아니신 분들은 참고도 하시고 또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또 봐요.
How'd you learn how to play guitar?
I don't know. 저는 집에서 역까지 거리가 얼마 안 돼서 보통 그 뭐죠? 따릉이를 잘 타는데 오늘은 못 타겠다.